부정방정식으로 풀 수가 없거든. 적어도 하나가 정수라 그랬으니까 하나는 정수, 하나는 안 정수 뭐 이러면 돼, 그치? 이래도 되잖아. 둘 다 정수 정수해도 되고 정수 안 정수 뭐 이래도 돼, 그치? 안 정수란 말 처음 들어봤어? 왜 이 차 방정식도 뭐 중근, 중근이 아닌 거 안 중근 뭐 이렇게 부르잖아. <laughs> 자, 자, 다 그렇게 부르지 않나? 자, 봅시다. 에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두 배의 a 더하기 일의 x 더하기 a 마이너스 삼은 빵에 적어도 한 근 정수가 되는 모든 자연수 a의 값을 구하래. 그래서 얘를 내가 근의 공식 가지고 문제를 풀었어. 근의 공식 중에 짝수 공식을 쓰면 a분의 마이너스 괄호 a 플러스 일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그럼 a 제곱 마이너스 a 제곱 없어지고 이 에이 삼 에이 오 에이 오 에이 플러스 일 이렇게 되는데, 그럼 여기서 일단 이거 둘 중에 하나라도 정수가 되려면 루트가 없어져야 돼. 그치? 그러니까 오 에이 플러스 일이 어떤 정수의 뭐 제곱수 이런 숫자여야 돼. 그, 그치? 그러니까 요 녀석이 영부터 영, 일, 사, 구, 십육, 이십오 막 띠리리리리리리 이런 숫자여야 돼. 그치? 그러면 가능한 a 값이 일이랑 영 안 돼. a가 자연수니까. 그치? a가 자연수니까 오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일이 되는 게 십육 있네? 삼. 그치? 오로 또 제곱수 중에 오로 나눈 나머지가 일이 되는 거. 자, 일이 되는 것만 써볼까? 십육, 삼십육, 삼십육이면 얼마야? 육, 아, 칠? 미안해. 자, 사십구, 육십사, 팔십팔, 구십구, 팔십일. 얼마야? 십삼. 백, 뭐 백이십일. 백이십, 백이십, 백이십오로 나누면 얼마야? 백이십오로 나누면?
진짜
야, 니들이 좀 해줘. 이십사. 뭐 이런 식으로 쭈루루루루루룩 많아, 그치? 자, 봐봐. A에 삼 집어넣으면 이게 내가 루트만 없앤 거지 정수가 나온다고 보장은 안 되니까, 그치? 하나하나 다 확인을 해봐야 되거든. 자, 삼 여기다 집어넣어보면 삼분의 마이너스 사 플러스 마이너스 얘가 삼이라는 건 십육, 루트가 십육이라니까 플러스 사를 말하는 거지, 그치? 마이너스 사 플러스 사가 정수가 되니까 얘는 정수가 돼요, 그쵸? 두 번째 칠도 이렇게 집어넣어보면 칠분의 마이너스 팔에 플러스 마이너스 육인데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육이 마이너스 십사니까 칠분의 마이너스 십사 얘 정수 되죠, 그쵸? 십육은 십육분의 마이너스 십칠 플러스 마이너스 구 이렇게 돼서 마이너스 일 대 이십육인데 십육분의 이십육은 안 되고 플러스 일 대 마이너스 어쨌든 안 돼, 그치? 그 다음 것도 이십사도 이게 분모가 계속 커지거든. 엄청 커져. 이거 개, 개 커져. 마이너스 이십오에 플러스 마이너스 이거 얼마야? 십일 이렇게 돼요, 그쵸? 마이너스 이십사분의 삼십육 안 되고 플러스일 때도 플러스일 땐 이제 점점점 안 돼. 왜? 플러스일 땐 아까도 말했지만 분모랑 분모의 절대값과 분자의 절대값을 비교할 때 계속 분모의 절대값이 커지는 그런 값들이 플러스일 때 만들어져서 마이너스만 관찰을 하면 되거든. 이 문제가 어디까지 관찰을 해야 되냐가 문제잖아, 그치? 아이고, 아이고. 얘가 제곱수가 됐다고 쳐서 그러면 이게 플러스인 건 관찰할 필요 없이 마이너스인 것만 관찰하면 된다 그랬는데, 그치? 그럼 분자의 절대값이 이거고 분모의 절대값은 뭐 a인데, 그치? 얘가 얘보다 더 어쨌든 크거나 같아야 돼, 그치? 그럼 얘 딱 이항시키면 루트 오에이 플러스 일이 아씨 이렇게 나와. 마이너스 마이너스 몇 마이너스 몇 절대값이 마이너스 일보단 당연히 크지. 빵꾸똥꾸야. 정수. 아, 이, 이거를 좀 명확하게 밝혀야 되는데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다. 그치? 음... K제곱이어서 아, 그러면 안 되는데. 안 돼, 안 돼. 어, 안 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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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식 가지고 지금 얘 둘은 되고 얘 둘은 안 되는 것까지는 알았지, 그치? 아, 이제 뭐가 문제냐면 A를 어디까지 넣어봐야 하는지가 문제야. 밤, 이 제한을 못 찾으면 밤새 넣어야 되잖아, 그치? 사의 제곱, 육의 제곱, 구의 제곱, 십일의 제곱. 아, 아무런 규칙이 없네.
사의 제곱, 육의 제곱, 구의 제곱, 십일의 제곱, 십사의 제곱, 십육의 제곱, 십구의 제곱, 이십일의 제곱, 사, 육, 구, 십일, 아, 일사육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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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의 자리가 일사육구로 끝나는 애들이네, 그치? 일사육구로 끝나는 애들. 십사의 제곱, 십사, 십육, 십구, 이십일. 없어, 샹. 없는데 어디까지 넣어야 하냐고. 이걸 어떻게 확인을 해보죠? 왜 안 돼? 이렇게?
그래서 x 플러스 전체제곱분의 일 마이너스 x의 제곱 a가 자연수이기 때문에.
이렇게. 아, 얘를 이제 A 없는 거 싹 이항해서 이렇게 만들어서 양변 이렇게 나누면 얘가 자연수니까 역시나 아까 정수랑 똑같은 이유예요. 분자가 분모보다 무조건 크거나 같아야 돼, 그치? 그래서 얘도 풀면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뭐라고? 어, 작거나 같아. 깜짝 놀라. 그럼 정수근으로 가능한 x값이 요 녀석이 x 플러스 이의 제곱이 육 이하니까 가능한 x값이 마이너스 이랑 마이너스 일이랑 영이랑 그다음 마이너스 삼이랑 여기까지, 그치? 그럼 x에다 마이너스 이부터 차례차례 집어넣어 보면 마이너스 일은 안 되죠? 분모가 영 되니까, 그치? 얘는 안 되고 영 집어넣으면 영은 a 값이 얼마 나와? a가 삼 되고, 그치? 마이너스 이는 일, a가 칠, 마이너스 삼은 왜 이렇게 암산이 안 되냐? 사분의 어, 삼이 육, 칠, 팔, 구니까 a가 자연수가 안 나오네요. 그쵸? 마이너스 사도 구분의 팔, 십일. 자연수가 안 나오니까 a가 칠하고 삼밖에 없다.
하... 라는 걸 찾아야 이거 두 개밖에 없다는 게 확인이 되고, 근데 문제에서 뭐 구하래? A 값을 곱을 구하라니까 <laughs> 답이 이십일이네. 아, 어렵다. 그치? 이게 여기까지는 누구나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어서 어, 학생, 내가 학생이었으면 만약에 시험에서 이 문제를 만나면 이십일이라고 찍고 아, 맞길 바라면서 그리고 넘어가고 어, 이십일 오케이 막 자, 이러고 넘어갔을 것 같긴 한데, 아, 이거를 이렇게 생각해야겠다가 역시 시간이 좀 걸리네.